지금부터는 저희 초등부에서 어떻게 독서 논술을 강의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어디 하나에 치우치지 않는 중요한 방법론들을 골고루 가르치는 것에 방점을 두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들은 글쓰기를 할 때 크게 세 가지 능력이 필요한데요. 어떤 텍스트를 읽, 읽을 때 핵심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이해력 같은 것들을 저희가 보통 요약들을 자주 시킴으로써 이런 것들을 꾀하고 있고요. 두 번째 경우에는 통합적 사고력, 그러니까 다양한 텍스트들을 하나의 공통 주제로 비교할 수 있는, 분석할 수 있는 그런 힘들을 기르게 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나의 어떤 생각 같은 경우를 논리정연하게 표현할 수 있는 표현력, 이것 같은 경우 특히 어법에 맞는 바른 글쓰기를 저희들이 끊임없이 시키고 있습니다. 이제 그 다음 보시면은요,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텍스트를 제대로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매주 상시적으로 쪽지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. 이 쪽지 시험에서는 아이가 단지 책을 읽었나 읽었, 읽지 않았나만 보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 아이가 문학 작품들을 접할 때 익혀야 할 모든 중요한 점들을 저희가 각종 문제에 반영함으로써 아이들은 일찌감치 문학의 중요한 요소들을 체득할 수 있는 그런 일석이조의 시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그 다음 보시면은요, 저희 학원은 초오랑 초육을 같이 가르치고 있는데, 초 같은 경우 저희가 생각하는 목표들은 첫 번째는 어휘력 향상입니다. 지금 아이들은 수많은 어떤 그 스마트폰과 각 소셜미디어 때문에 어휘력이 나날이 부족해지고 있습니다. 저희들은 이런 어떤 폐단을 없애기 위해서 일단 아이들에게 최대한 많은 어휘들을 정확하게 설명함으로써 이 아이들이 어떤 세계의 지식을 향한 창인 어휘력이 확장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에게 어떤 책이라는 거, 텍스트라는 것들이 어렵고 지루하고 복잡하고 나를 들볶는 것이 아니라 흥미롭고 내가 활용할 수 있고 혹은 내가 더 지혜로워질 수 있는 것들임을 저희들은 주지하기 위해서 독서의 즐거움을 지속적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항상 글쓰기는 가끔 숙제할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 속에서 뭐 일기, 문자 메시지 등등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잘 쓸 수 있는 글쓰기를 가르치고 있습니다. 커리큘럼 보시면은요, 여기 보시면 상당수 작품들이 문학임을 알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저희 학원은 문학 전문 학원이 결코 아닙니다. 저희 학원들은 문학 텍스트를 바탕으로 학제 간 연구, 그러니까 한마디로 통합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. 그런 만큼 아이들은 이러한 텍스트를 통해 가지고 환경, 자연, 경제, 과학, 지구의 미래 이런 모든 것들을 동시에 고민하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. 이제 그 다음에 초육 보시면은요, 초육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이들이 컸기 때문에 사실은 이때부터는 본격적인 독서론 단계에 진입할 수 있는 첫 단계를 뗀 겁니다. 그런 만큼 저희들은 이때는 더 이상 이게 뭔가 어린이용 논술 그런 걸 탈피해가지고 뭔가 아이가 본격적인 독서 논술에 입문할 수 있는 것들을 저희가 가르치고 있는데, 이것 같은 경우에는 주장과 근거, 예시가 잘 어우러져 있는 논리적인 글, 또한 어법에 맞게 쓴 바른 문장, 또 세 번째는 자기 어떤 그런 목적과 주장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그런 글, 나아가서는 이 모든 것들이 가독성 있게 읽기도 저희들이 끊임없이 첨삭 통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가 어떤 세상의 어떤 좋은 것들만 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어두운 것들을 함께 봄으로써 나중에 문제 풀 때 더욱더 기민하고 섬세하게 어떤 그런 문제들을 파악할 수 있는 힘을 심어주고 있습니다. 또 마지막으로는 뭔가 이 아이가 논증 실력, 이때 배운 논술 실력이란 것들을 아이가 평생 활용하면서 써먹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들은 이 아이한테 어린이용 논술이 아니라 이 아이가 이 방법을 익히면은 언제 어디에서나 쓸 수 있는 방법을 저희들이 가르치고 있습니다. 이제 그 다음 보시면 이 작품 역시 초육 같은 경우에도 커리큘럼이 많은 경우에 문학임을 알 수 있는데요. 하지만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문학 수업이 아니라 이 텍스트를 이용한 다양한 논제에 대해서 강의하는 수업으로 다채롭게 채워져 있습니다. 이제 그 다음 보시면 저희, 저희 학원의 강점 첨삭을 어떤 외주를 주는 것이 아니라 강사가 직접 꼼꼼하게 하고 있습니다. 이때 같은 경우에는 강사가 단지 그 아이의 어떤 그 겉에 보이는 표면적인 장점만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는 이 아이가 글의 구조, 또 주장을 펼치는 논쟁 방식에서 뭔가 서툰 것들을 봤을 때 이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개선하는데 힘이 되는 그런 충고를 담아주고 있습니다. 이거는 실제 학생들이 어떤 글 쓴 것들 예들인데, 저희가 학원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글쓰기 교정, 그러니까 뭔가 이 아이가 어떤 이유 때문에 잘못된 글쓰기를 배워왔다고 했을 때 저희가 이런 것들을 가급적 빠른 시간 내에 교정함으로써 이 아이가 앞으로는 바른 글쓰기를 익혀나가도록 저희들이 이끄는 것이 학원의 가장 큰 강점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이제 그 다음 보시면은요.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 아이가 모방의 힘을 독려하기 위해서 사실은 전문가가 쓴 글들을 이렇게 베껴쓰기 함으로써 나중에 이 아이가 그런 글들의 장점들을 흡수함으로써 더 좋은 글을 쓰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. 이 저희 첨삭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그냥 장점만 열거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이 아이랑 일 대일의 대화 형태를 통해 가지고 이 아이가 어떤 갖고 있는 안타까운 점들을 저희들이 개선하는데 첨삭이 집중되어 있습니다.
저희 학원은 국어의 기초 잡아줍니다. 그런 만큼 이 아이가 지금 시작한 공부가 장차 국어뿐만 아니라 영어, 사회, 심지어는 수학 공부할 때까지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들은 공부하는 것의 기본을 잘 깔아주고 있는 학원입니다. 그런 만큼 저희에게 맡겨주시면 저희들이 이 아이를 최대한 우수한 인재로 키워나가는데 저희들의 열과 성을 쏟겠습니다. 어, 경청 감사합니다.